2019년 12월 6일 제약바이오 관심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 힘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금일 0.51% 상승했습니다. 외국인 기관 매수 나왔고요. 개인 매도 나왔고요. 공매도 4,487주 나왔습니다. 공매도 상한 41만 주 나왔습니다. 공매도 대차 수량 31만 주 나왔습니다. 공매도 평균가는 99,185원입니다. 공매도 상환을 하려는 세력과 공매도를 지속하려는 세력이 남아있는 듯 합니다. 에이치엘비 차트 분석 전에 뉴스 기사 알려드리겠습니다. 리보세라닙은 암세포 증식을 돕는 신생혈관의 성장을 막아 암 사멸을 유도합니다. 위암의 간암, 폐암, 대장암, 유방암 등으로 적응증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에이치엘비는 리보세라닙 미, 유럽 등 글로벌 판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엘리바와 합병 완료했습니다. 다국적 제약사 네오파마와 합작 법인을 설립 예정입니다. 에이치엘비는 중국을 제외한 전세계 판권을 갖고 있고요. 진 회장에 따르면 아파티닙은 지난해 중국 병원 처방 매출이 3천억 원 규모에 달했고 투약 환자가 늘자 건강보험 적용 대상에 포함됐다고 합니다. 2014년 아파티닙 출시를 기점으로 헝루이 시가총액은 6조 원에서 현재 60조 원으로 폭증했고 아시아 1위 제약사가 됐다고 합니다. 에이치엘비도 곧 그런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에이치엘비는 2020년 3월 리보세라닙 신약 허가 신청 계획입니다. 에이치엘비 시가총액 26조에서 78조 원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기사는 아이비토마토 유료 페이지에서 노출된 기사입니다. 아이비토마토는 30일 서울 역삼동에 위치한 에이치엘비 서울사무소에서 장진우 IR 담당 이사를 만나서 주가에 대한 회사 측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에이치엘비는 15만원에서 20만원은 어떻게 보더라도 저렴하고 시가총액으로 보면 현재 에이치엘비가 6조에서 7조 원인데 이건 위암 3차만 된다고 해도 7조 원입니다. 위암 3차만 돼도 1년에 1640억 원씩 순이익이 발생하니까 그렇게 판단했다고 합니다. 간암 1차나 위암 2차까지 반영할 경우 에이치엘비의 시가총액은 30조에서 80조 원으로 가야 한다고 판단합니다. 현재 주가는 저렴하고 물론 5가지 항암제를 향후 5년 내에 출시할 계획이라는 점은 고려돼야 된다고 합니다.
세계적인 바이오 기업 네오파마가 본격적으로 한국 진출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한국은 네오파마의 전 세계 10번째 진출 국가로서 네오파마 코리아 설립을 통해 본격적인 시장 진출을 끝마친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체 측은 진출 배경으로 높은 바이오 기술, 해외 진출 가능성, 국내 내수 제약시장 성장 등에 있다고 전했습니다. 에이치엘비와 연관이 있을 것 같아서 기사를 추가했습니다. 공매도 세력이 올해도 국내 바이오 업체를 집중 공략했지만 사실상 무위에 그쳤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먹잇감이 됐던 바이오 업체들이 구체적인 성과를 내면서 효과적인 방어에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최근 일부 바이오 기업 주가가 급등하면서 공매도 세력의 손실이 더욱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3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최근 공매도 투자자들이 해당 종목의 주가 상승으로 손실폭을 제한하기 위해 숏커버에 대거 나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에 따라 해당 주가의 추가 상승으로 이어져 숏스퀴즈 현상이 재현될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공매도 잔고 비중 상위 50 종목입니다. 에이치엘비는 2위에 있고요. 공매도 잔고 대량 보유자 현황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해외 기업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작년에 골드만삭스가 무차입 공매로 과태료 75억 원을 부과당했었습니다. 글로벌 주요국의 무차입 공매도 법적 제재 수위입니다. 에이치엘비 차트 분석하겠습니다. 일봉 보겠습니다. OBV 세력의 매집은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MACD 하락 추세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60분봉 보겠습니다. OBV 세력의 매집은 하락 추세로 있습니다. MACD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입니다.
15분봉 보겠습니다. OBV 하락해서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MACD 하락했다가 상승으로 보여집니다. 5분봉 보겠습니다. OBV 하락해서 바닥을 다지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MACD 하락했다가 상승으로 추세로 전환된 것으로 보입니다. 앞에 기사를 보셨듯이 곧 공매들의 숏커버링이 나오고 주가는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더욱 힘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